자, 쎈 인수분해 문제풀이 663번인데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대지? 그지? 근데 거기다 대고 여기 앞에다 루트 3 이렇게 하면 되냐 안 되냐?
될지도요.
되지 않아요?
돼. 일단 그냥 막 한번 풀어볼게.
막.
이 루트 3 루트 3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야, 예를 들어서.
진짜 어, 네.
그리고 이렇게 곱해서 얘가 더해갖고 마팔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렇게 곱한 게 얼마나 나와야 돼?
일단 루트 3인데?
4.
마사 나와야 되지?
네.
만.
여기 루트 3분의
4,
왜요?
네?
네.
4고 부호는 마이너스야.
아,
아.
맞지?
아,
오, 네.
분모 유리할
그럼 이거 둘이 곱한 게 여기겠네.
예.
오. 오.
그러면 얼마냐?
3분의 4.
3분의 3분의 16.
3분의 16.
일단 답은 3분의 16이야.
어?
오, 진짜.
뭐야, 어렵게 풀렸네.
아니 일단 근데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고.
아.
일단 이렇게도 풀 수 있지만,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얘를 이 식을 3으로 묶을 거야.
아.
3으로 묶으면 여기까지 이해되니?
오, 반절의 제곱.
네.
이해돼?
네.
그래서 얘가 답이 약간 이런 형식으로 나오게 만들 거야. 그리고 왜 3으로 묶었냐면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는 반의 제곱을 쓸 수 있어서.
아,
이해돼? 그래서 여기 x제곱 앞으로 1로 만들려고 3으로 묶은 거야.
오.
쉬운 문제였네.
이해되니? 그러니까 이런 형식의 답이 나오길 바라는 거야. 근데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게 답이 틀렸다가 아니야. 얘도 완전 제곱식이 맞지? 근데 인수분해가 하나만 되는 건 아니야. 이렇게 3으로 묶어놓고 뭔가 했을 수도 있다고. 이해돼? 지금 너는 요렇게 해서 하는 방법으로 찾아야 돼. 그럼 이거 반 얼마냐?
마이너스 3분의 4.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4지?
제곱.
네.
반의 제곱이 3분의 a랑 같아야 되는 거야.
네.
어,
그럼 얘가 9분의 16이
16.
16.
3분의 a니까 x, 아 이거 3 약분해버리고, 그러면 그냥 a 3분의 16 나오네.
오, 네.
3분의 48 아니에요?
음.
왜?
48?
그냥 이거 얘랑 얘랑 약분한 건데.
아, 그래요?
그래요.
제 정답.
그 다음에 고등 내용이 하나가 있어. 얘가 어떤 식의 이렇게 제곱이 되고 있는데 여기 앞에가 이제 사실 1이 아닌 상황들이 있지. 1이 아닌 상황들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면 이렇게 완전 제곱식 모양이 됩니다. 근데 요 얘기는 고1 가서 알려줄 거거든. 근데 일단 되는지만 보여줄게.
에?
그리고 요 공식이 있는 게 아니고 또 이런 공식도 있어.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가 0. 일단 한번 들어봐봐.
네. 똑같은.
B-는 뭐냐면 여기 가운데 수를 2로 나눈 수야.
음.
그걸 B-라고 불러. 그럼 B- 제곱하면 얼마니?
16.
16. 그다음 AC는 3A.
아.
아,
3회.
얘가 0이니까 A는 3분의 16.
음. 오.
답 바로 나옵니다.
오.
겁나 궁금하지?
네.
네.
좀 있으면 알려줍니다.
여기서 못 듣는 사람도 있어요?
좀만이
어?
여기서 못 듣는 사람도 있어요?
아마 최상위 하게 되면 아마 당장 A가 나올 수 있어.
오.
그래서 일단 이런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이렇게 풀게 돼. 그 다음에 668번. 이거 지금 이 상태로 밖으로 나오냐 못 나오냐?
못 나와요.
절대 못 나와. 뭐뭐의 전체 제곱이어야 밖으로 나오는 거야. 그럼 이건 뭐 하란 얘기냐?
네.
인수분해. 아니, 그 전개.
이거 전개한 다음에 a까지 계산해갖고 다시 인수분해하라는 얘기지.
네.
그래서 이게 x 빼기 3의 제곱이 돼야 돼.
예. 네.
빨리 암산해봐.
뭐라고요?
X제곱 6x 9인데 6x랑 마이너스 12x랑 합쳐지면 마이너스 6x로 바뀌지.
X 제곱
예.
그러면은 x 빼기 3이지.
아.
이해돼?
네.
음.
암산되니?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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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얘는 이거는 한번 풀어서 적어볼게.
아가리.
이렇게 전개하고 얘까지 하면 x제곱 6x 플러스 9니까 x 플러스 3의 제곱이라는 얘기야.
네.
이해돼? 네.
오.
얘는 소관 부분이 x 플러스 3의 제곱이야. 그럼 이제 이렇게 된 상태인 거지. 뭐의 제곱이니까 덕일 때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해서 나와야 돼. 집어넣으면 양수냐 음수냐?
음수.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고, 얘는 양수겠지? 근데 앞에 나왔는데 마이너스 있고, 요거 계산만 하면 된다. 그 다음에 704번.
204분.
진짜 이거
이거 너무
바로 700번대로 넘어가요.
선면의 길이가 x고 여기가 1 이렇게 되면 여기 색칠한 부분의 넓이 식이 어떻게 되냐?
제곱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1.
X제곱 빼기
1.
1.
1의 제곱이니까 x제곱 빼기 1인 거지.
오, X가
네.
여기까지는 이해돼?
네.
네.
그래서 이제 얘를 잘라다가 이렇게 갖다 붙인 거야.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네.
어.
3.
요 부분을 잘라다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갖다 붙였다고.
아.
네.
네.
그러면 이 길이가 1이니까 이 길이가 1인 거야.
네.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네.
그 다음에 이 길이가 x에서 1 빼니까 여기 x 빼기 1이지. 이 길이가 x 빼기 1이라고.
네.
그럼 여기 지금 이 넓이는 어떻게 돼?
x 더하기 1하고 x 빼기 1 곱한 거지.
네.
그럼 이 넓이랑 이 넓이랑 같다야.
음.
그게 704번 풀입니다. 이해됐어?
야, 그렇죠.
그래, 합차. 710번.
오, 이거 2번이 아니야.
이거 되게 어려운데.
오.
어떻게 맞았냐, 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9R.
준영이도
그리고 여기는 4R.
준이 이제 같은 건데.
색칠한 부분의 넓이 구하래?
네.
여기가 4R이고 여기가 4R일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몇 R이냐?
8, 11. 11.
뭐야?
맞아?
네.
그러면 색칠한 부분은 넓이니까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 빼면 되겠지.
네.
그럼 큰 원의 반지름은 어떻게 되냐?
저 2분의 12.
요거 반이니까 2분의 19R.
19.
요 작은 원의 반지름은?
2분의 11.
2분의 11R.
그러면 이제 넓이니까 2분의 19R 제곱 파이 빼기 2분의 11R 제곱 파이지.
네.
그 파이는 이제 묶어놓고 나서 이렇게 요 소관 부분을 합차를 하겠다는 얘기야. 둘이 한 번 더하면 어떻게 되냐?
아, 12요.
둘이 더하면 12분의 30R이니까 15R이지?
10, 5,
아, 15요.
곱하기 두 개 빼면 2분의
그,
2분의 4.
8R이니까 4R이지.
아,
그래서 60R 제곱 파이
나
오.
이렇게 구하래.
아.
뭐야?
어디서 봤죠?
오.
그 다음에 714.
찍었다며. 이게 바뀌.
13번.
뭐라고?
그 중간에 빠진 거 있어? 아, 713.
13번.
43번? 이거? 왜? 야, 나도 찍을 거야. 아니다, 안 찍어.
주사위가 있는데 A 주사위는 2번, 4번, 6번, 8번, 10번이 있고 B 주사위는 1, 3, 5, 7, 9 이렇게 있는데 x제곱 빼기 ax 플러스 b가 이렇게 뭔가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은 거지.
들어갔는데.
네.
그럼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이거 반의 제곱 성립하지?
오, A.
요거 반하면 이건 거고 이거 제곱이 b면 돼. 그러면 a제곱이 4b지.
네.
이거 만족하는 여기 구수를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어, 뭐야, 그런 거.
음.
그럼 a제곱이 4b인데 a가 a에서 꺼내는 거냐?
2, 1.
맞지? 그럼 a가 얼마면 되냐? 여기 만족하는 ab 순서상 얘기해봐.
2, 2, 1.
2일 때 1, 그 다음에
6일 대 4,
5, 6일 때 9.
여기가 6이면 9, 또
6일 대 9.
없어요.
없어? 그래서 두 가지.
714번 별표.
아, 분수대 이제.
자, 이 문제 이제 뭐 하라는 얘기냐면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고 이거 뭔가 간단히 할 때는 소관이 다 뭐의 제곱이 돼야 밖으로 나오지.
예.
그래서 뭐 하라는 얘기냐면 여기서 지금 x는 이렇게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 양변 제곱했다는 얘기야.
루트 A
a제곱 4a 플러스 4지.
하하하하.
네.
네.
그럼 여기 있는 x 자리를 이걸로 갈아 끼우라는 문제입니다.
아, 예.
이해돼? 그럼 갈아 끼우면 여기 식이 어떻게 되니?
A 제곱 4
a제곱 4a 더하기 4 빼기 2a 빼기 3 이렇게 돼. 이해되니?
아.
여기도 a제곱 더하기 4a 더하기 4에서 빼기 10a 플러스 5. 그럼 얘가 a제곱 더하기 4a 플러스 1인 거 1? 아, 2a지? 2a 플러스 1인 거고 얘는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가 되는 거야. 이해돼?
네.
그럼 지금 이제 이렇게 있는 상태인 거잖아. 그럼 요 앞에 거는
A
a 플러스 1의 제곱인 거고 뒤에 거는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의 제곱인 거고. 이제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해서 꺼내야 돼. 여기 있는 거 0 같은 거 집어넣으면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고.
양수 음수
이해되니? 그 다음에 715번. 얘가 어떤 수의 배수냐고 물어봤는데 일단 2로 묶고 n으로도 묶고 여기까지는 이해돼? 그럼 뭐 남니?
4n 제곱
4n 마이너스
4n제곱 빼기
마이너스 1.
1.
1. 그럼 2n이고 요거 합치하면 어떻게 돼?
2n 플러스
2n
2n 플러스 1, 2n
1, 2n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1.
그러면 일단 이 수는 2 곱하기 n 곱하기
2의 세제곱.
아니, 2n 빼, 그러니까 순서만 다시 적을게. 지금 이렇게 된 상태거든? 여기까지는 이해돼? 확실한 건 일단 2의 배수는 맞네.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그 다음에 요 세 개의 수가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4면 이거 3이고 이거 5지.
네.
연속하는 세 자연수
빼기 1 더하기 1이니까 연속하는 세 수의 곱이 항상 몇의 배수인지는 아니야?
2 2 2 6 2의 배수.
6. 6.
연속하는 세 수의 곱은 항상 6의 배수야.
몰라요.
이게 왜 그러냐면 봐봐.
오.
일단 2의 배수인 건 확인되지.
네.
그리고 요 연속하는 세 수의 곱을 하다 보면 무조건 일단 짝수는 무조건 하나가 들어가. 그러니까 일단 2의 배수 이해돼?
네.
그리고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3의 배수면 3의 배수지. 이거 각 자리의 숫자의 합하면 얼마 나오니?
거의 저 N이에요.
6에 나와. N.
I가 아니라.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이거 3개 더하면 6n 나오잖아.
아.
이게 3의 배수면 얘 3의 배수인 거야. 그럼 2의 배수면서 3의 배수니까 몇의 배수인 거야?
네. 이게
6의 배수. 이렇게 되는 거야. 뭔 얘기하는지 이해되니?
내가 어떻게
그 다음에 716.
내가 1, 2 한 번도 못 8의 2야. 2의 배수 6의 배수. 6의 배수
일단 여기까지는 쓸 수 있겠냐? A제곱이 B의 제곱보다 17만큼 크다. 여기까지는 돼? 그리고 나서 AB가 자연수랬는데 요거 이제 문제 어떻게 푸냐면
합참.
넘긴 다음에 일단 이렇게 만든단 말이야. 여기까지는 이해돼?
네.
A 더하기 B랑 A 빼기 B가 17인 건데 그럼 이것도 자연수, 이것도 자연수지? 왜냐면 자연수끼리 더하거나 뺀 건 자연수니까.
네. 어, 근데
두 자연수의 곱이 17이 됐어. 근데 17이 되는 거는 17 곱하기 1밖에 없지?
아, 네.
여기 무조건 소수가 온단 말이야. 소수일 경우에는 무조건 1이 들어가지.
네.
그럼 얘가 얼마야 돼?
1.
1.
작은 게 1이어야 돼, 무조건.
아,
그래서 더해서 17 빼서 1이 되는 연방하시면 나옵니다.
아,
아,
그러니까 답이 얼마겠냐?
거의 다
9랑 8이겠네.
오.
이해돼?
네. 쉬운
각 제곱에서 더하시면 되고.
내가 다 생각은 이거 17 빼면 17이라고 정했어.
719번. 7도 있어? 없는데?
그런
아, 17
719
썼는데.
했는데 못 더해잖아.
해줘?
예!
왜 제가 안
아니 근데 이거는 거기 위에 717은
근데 이게
이렇게 생긴 기호면 이거 두 개를 뺀 거랑 이거 두 개를 이렇게 계산하래.
예, 다
했는데 안 나왔어요.
아, 다시 해.
다시 해봐요.
719.
2x 마이너스 10에 3 플러스 2 아니야.
아,
얘가 x의 계수가 1이고 상수항이 정수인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x 플러스 a, x 플러스 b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X의 계수가 1인 두 1차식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요 k가 10보다 크고 60보다 작을 때 요 자연수의 개수가 얼마냐고 물어보거든. 근데 보통 요런 상황이 나오려면 얘가 무슨 수인지부터 좀 고민해봐야 돼. 아무거나 저 중간에 마삼 나오는 느낌이 어떤 거 있냐?
4.
그러니까 예를 들어 3하고 6하고 1, 1에 얼마니?
아니, 우리가
마플 이렇게 하면 얘가 얼마인 거야?
48.
18이지?
예.
약간 이 느낌으로 나와요. 여기 중간이 마3이야. 여기까지는 이해돼?
네.
그러면 요 얘네 둘의 차는 얼마여야 돼?
3.
3.
차가 3인 수들인 거지?
아, 9.
이해돼?
예.
그러면은 이제 10보다 큰 것 중에 차가 3인 두 수들을 찾으라는 문제인 거야.
5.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게 2면 차가 3이면 얼마냐?
9.
5니까 10이니까 안 되지.
네.
예.
3, 6, 오케이.
6, 3.
이해돼?
네.
그럼 4, 7,
4, 7.
돼요.
오케이. 5, 8, 오케이.
8 돼요.
6, 9까지네.
9까지.
6.
7하고 10 하면 70이 돼버리니까 요만큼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이해돼?
네 개네.
그 다음에 720번. 얘가 x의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자연수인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A가 소수일 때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시오. A가 소수니까, 소수란 얘기가 무슨 얘기야? 이것밖에 없단 얘기야.
예.
그럼 하나는 ax 플러스 뭐 b일 거고 하나는 x 플러스 c겠지. 뭔 얘기인지 이해돼? 이렇게 무조건 얘가 소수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 6 이러면 16도 있고 23도 있지만 a가 소수라고 했으니까 요거 두 개밖에 없을 거 아니야. 그럼 x의 계수가 될 수 있는 애는 요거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이해돼?
예.
그러면은 곱해서 6 되는 애는 뭐 있을까?
1, 6, 2, 3, 1, 6, 2.
1, 6, 2, 3,
1, 6, 2, 3,
뭐 나머지 똑같아.
3, 2, 6, 1.
3, 1, 6, 1 뭐 이렇게 있겠지?
3, 2.
3, 3, 2.
아, 3, 2. 그리고 마이너스가 있을까?
네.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였다면 얘도 마이너스가 나왔어.
아니요. 네.
그러니까 여기 거 다 플러스야 일단.
아.
여기까지는 이해돼? 그럼 이제 상황을 보면 A1은 고정을 해놓고 여기가 1, 6, 2, 3, 3, 2, 6, 1 이렇게 X자를 했을 거야.
네.
이해돼? 그럼 이렇게 해서 중간에 23이 맞춰지는 상황을 한번 찾아볼 거야. 요거 되냐?
안,
A가 자연수여야 돼.
안 돼요.
안 돼. 그럼 탈락. 이렇게는
안, 7.
이게 2니까 21이 나와야 되는데
안 돼요.
돼요, 돼요.
되네.
7.
네?
7 되지?
아, 24이구나.
그럼 요거 오케이.
네.
요거 되냐?
아니요.
아, 10.
안
아, 된다. 10.
일단 10은
10인데
돼요.
맞는데 10이 소수가 아니야.
소수가.
아, 그러니까.
이해돼?
그러면
아.
그럼 이건 안 되고 요거는
6일.
될 것 같아요.
6이면 17.
6에다가 17 더하면
7, 되네.
17 되네. 그지?
네.
그래서 문제에서 모든 A 값의 합이니까 24. 7하고 17.
7은
이해돼? 다음 722. 얘가 얘랑 얘를 인수로 가질 때?
그러니까요, 그거요.
아, 조심해야 돼. 이게 A가 4냐?
아니요?
A가 8일 수도 있는 거지.
네.
오? 그렇네.
왜냐면 여기 이게 지금 인수라고만 했으니까 얘네가 속 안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여기 앞에가 2 이렇게 있을 수도 있는 거야.
아, 아, 맞아. 근데 나누시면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K라고 적어놓고 해야 돼.
예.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그럼 일단 여기까지만 먼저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얼마 나오냐?
4x 제곱 더하기
4x제곱
4x제곱
x 마이너스 5
더하기
x
x 마이너스 5야?
x 빼기 5.
네.
여기 이렇게 K가 곱해진 상태인 거야. 근데 이 식하고 이 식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K는 얼마인 거니?
5, 2네.
2네.
2인 거야. 왜냐면 여기 2x가 나와야 되니까.
5.
여기다 다 2 곱하면 8x제곱 더하기 2x 빼기 10이니까 A는 8, B는 2
아,
2분의 2분의 8.
이렇게 나옵니다.
아쉽다.
아네.
좀만 더 했으면.
요거 조심해야 돼, 요거. 그 다음에 724번.
내가 한 거다.
A짜리, B짜리 정사각형 두 개가 있는데 둘레의 길이의 합이 100이래. 4A 더하기 4B가 100인 거지?
A 더하기 B 20.
그럼 A 더하기 B는 25인 거고, 이거 하나 찾았고, 넓이의 차니까 넓이의 차가 150인 거고, 그럼 이게 합차니까 이게 150이면 이게 25면 얘 얼마면 되니?
25.
6이요.
6, 6.
6. 그럼 A 빼기 B는 6. 이거 둘이 연방하면 A가 얼마인지 B가 얼마인지가 구해지겠지?
아,
네.
아씨, 연방 안 돼.
아, 근데 어차피 둘레의 길이의 차네. 여기다 곱하기 4만 하면 되네.
스타일.
아, 그렇네.
4A 빼기 4일 거니까.
맞아.
예.
그 다음 725번. 얘를 만족시키는 0이 아닌 실수 xy에 대해서 x분의 y가 얼마냐고 물어봤지? 이거 어려운 거 아니다.
네.
예?
일단 여긴 는 0이 있으니까 식을 조금 간단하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
뭐예요?
이거,
얼마씩 곱해야 되냐?
여기
10, 36.
12, 12.
36?
어? <laughs> 12 곱하면 그거 안 없어요.
N.
어, 아.
36 곱하면 어떻게 되냐?
저희 9, 아니, 어, 오.
9.
그럼 얘가 2x 빼기 3y의 제곱은 빵인 거지? 그럼 이거
오.
네.
제곱이 0 되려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얘가 0인 거지?
같아야 돼요.
네.
그럼 2x는 3y지? 그럼 이거 갖고 이거 찾으려니까 이 모양이 나오게 하려면 x는 밑으로 가고 3 1로 오면 되지?
네. 오, 아버지.
아,
그 3분의 2는 x분의 y. 답은 3분의 2.
와.
그 다음에 726.
마지막.
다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모든 상수 k 값의 합? 그럼 여기 9a, 9a 나왔을 거고 얘는 2분의 1b, 2분의 1b인데 플러스도 되고 마이너스도 가능하지?
2분의 1 이렇게. 마이너스도 돼요. 네.
그럼 이렇게 계산해서 얘가 얼마 나오냐?
9A.
9, 그냥 9가
9? 첫 번째 얘가 9 나오면 되고 이렇게 했을 때는
마 9.
마구.
마이너스 9 나오면 되지.
네.
그럼 여기서 구해진 k값이랑 여기서 구해진 k값을 합을 구하면 되겠네. 이해됨?
했는데 안 나와.
뭐 나왔는데?
몰라.
이거 몇 나왔냐? 아니 뭐 몇 나왔냐?
K는 마이너스 3분의 2,
네가 그거 맞아.
그러니까 3분의 2는 보이는데 나머지 한자 4분의
K가
k는 3분의 16.
32요? 아, 아씨 저래서 틀렸구나.
그 다음에 729번
마지막이다.
3분의 16이 4개.
3분의
아, 자주
별표
32.
나오는 거니까.
5분.
이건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뭐 어떤 거?
아, 이게 왜 별표라고 하냐면 아까 너네 이게 몇 번이랑 비슷한 문제냐면은 716번이랑 비슷한 문제입니다.
문제도 안 읽어봤는데.
오, 어?
응? 716번?
716번에서 두 개 곱했는데 여기가 소수였잖아.
네.
네.
그러니까 무조건 1이 들어가야 된다고 했던 거 기억나?
네.
네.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소수가 들어가 있는 문제들은 다 1을 사용해서 푼다.
예.
729번이 얘가 소수가 된대.
음.
소수가 되는 n 찾으라는 얘기거든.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니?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N
아,
N 플러스 2, N 플러스 4, N
괄호 N 플러스 8.
2랑 24 말고 4랑 12 하면 되지.
마이너스 아, 12.
n 플러스 12, n 빼기 4가
N 마이너스
아, 네.
소수야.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까 이런 식으로 소수인 거야. 뭔 얘기인지 이해돼? 그러면 얘가 만약에 어떤 소수 p라고 하면 얘가 p 곱하기 1일 거니까 이 둘 중에 하나의 값이 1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아.
소수 문제는 다 1 가지고 푼다고. 그럼 얘가 1이겠냐? 얘가 1이겠냐?
예.
얘가 1이겠지. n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네. 예.
그럼 n은 얼마인 거야?
4, 3.
아, 아,
아니, 얘가 1이어야 된다고.
5.
5.
N은 5. 5 여기 들어가면
17.
17.
17인 거지? 그럼 17 곱하기 1에서 소수가 17이었던 거야.
5, 2, 17이네.
네.
그럼 n 찾는 거야? 소수 찾는 거야?
둘 다.
n의 값과 둘 다요.
아, n의 값과 소수까지.
뭐.
됐지?
아, 그거 끝?